그 땡땡 단위라고 어, 그 청약 전문가 어, 이상한 놈들이 있어요. 예. 그 사람들이 저기 수많은 사람들 태평로 일대 대구 말하는 거예요. 대구 태평로 일대 주상복합 매수하려 했다가 풀피 이천오백만 원, 지금 수도권에서는 아파텔이 대세라며, 네, 매수하러 했다가 어떻게, 어떻게 됩니까? 지네는 건설사, 시행사 통해서 그 뭐예요, 네, 백마진, 뽀찌 이런 거 다 챙겨 먹고요. 네. 엠, 엠지엠 이런 거 지네 다 챙겨 먹고, 네. 그리고 그걸 산 사람들한테는요, 피눈물을, 네, 흘리게 만들었다고요. 자, 여러분, 왜 그 사람들이 문제인 줄 아세요? 그 사람이요, 제, 제가 이 방송을 하니까, 네, 누가 그 사람 신고했나봐요. 대뜸 찾아와가지고 욕을 막 적었더라고요. 네, 욕을 적었다고. 자기 기분 나쁘다고. 네. 근데 제가 뭐라 했습니까? 저는 그 사람 실명 이야기한 적이 없는데 뭘 와서 기분 나빠합니까? 네. 기분 나쁘면 고소하든가. 네. 고소하든가. 그럼 그 사람 실체가 밝혀지겠죠. 고소하는 과정에서. 네. 지만 잘 살면 뭐합니까? 수많은 사람 피눈물 흘리게 많이, 피눈, 피눈물 흘리게 만들고 말이에요. 여러분, 이 세상에 청약 전문가 어디 있습니까? 네? 제가 제일 이해 안 되는 거예요. 청약 전문가요? 네. 그거 너무 쉬워요. 자, 팔십사 에이랑 B타입 있어요. B타입은 타워형입니다. A타입은 판상형이에요. 그러면 분위기 안 좋을 때는 뭘 해야 됩니까? 아, 경쟁이 너무 심해서 내가 안 될 것 같은 그런 시기는요, 당연히 타워형을 해야 돼요. 네. 그것들, 그거를 그 사람은요, 그렇게 알려준다니까요. 오십구 타입, 칠십오 타입, 백이 또는 백십이 타입 있다고 하면은 그 중에서 칠십육 타입, 팔십 타입인가? 그런 거나 추천한다고요. 그렇게 하면은 확률이 높아진다고 합니다. 당연히 높겠죠. 경쟁률 떨어지니까. 여러분, 그게 전문가예요? 네? 그게 전문가 맞아요? 청약 전문가가 전문가 맞냐고요. 청약의 전문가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대입 입시 전문가 믿어요? 믿냐고요? 대입 입시 전문가, 여러분 택도 없는 소리 하지 마세요. 기본이 수능입니다. 그런데 그 수능 점수 가지고 한 단계 위에 미달된 과에 진학시키는 게 바로 대입 전문가예요. 그게 뭔 전문가예요? 대입 전문가라는 건요, 낮은 점수로 높은 학교에 보내는 겁니다. 현실적 가능해요? 미달난 과에 있으면 가능하겠죠. 그런데 쉽지가 않다고요. 어렵다고요. 그래서 저, 저는 전문가 아니에요. 전문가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의 말, 네, 우리는 걸러서 들을 필요가 있다. 우리 그 무슨 땡땡 교수, 땡땡땡 교수 있습니다. 네? 그 형님께서 저기 대학교 교수인데 저한테 이렇게 얘기했어요. 아, 저한테가 아니고, 네, 방송 때. 네. 아니, 자기가 보는 지역이 있대요. 그럼 이천이십이 년 대폭락하고 있을 때 자기가 보는 지역이 있대요. 뭡니까? 라고 사회자 물으니까 서울 강서구 화곡동 오피스텔 사야 하는데 왜요? 라고 하니까 추후 교통이 발달할 거래요. 제가 아니 저 사람은 왜 오피스텔 사러 가지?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그 사람의 주장은 이거예요. 단순하게 서울과 교통적, 교통, 서울과의 교통이, 아, 강서구는 서울이죠, 어차피. 강남과의 교통이 개선되기 때문에, 예? 아니요, 그분 아니에요. 강남과의 교통이 개선되기 때문에, 어, 지리적으로 가까워진대. 그게 뭐예요, 그게. 하여튼 간에, 어? 저처럼 이 투자를 하는 사람들은요, 어? 몇몇 전문가들 말하는 거 들어보면, 아, 이게 진짜 투자를 해봤는지, 뭘 해봤는지. 그리고 본인은 저기 리츠 펀드 이딴 거 하라고 해요. 리츠 펀드요. 자, 부동산 리츠 있죠, 여러분. 거의 대부분 다 상업용이에요. 상업용은 경기를 잘 타요. 지금과 같이 금리가 인상되고 앞으로 더 올라갈지 모르는데 상업용 부동산을 작년에 상업용, 상업용 부동산 리츠를 작년에 직간접적으로 투자해라 이렇게 말했는데 진짜 대단한 것 같습니다. 대단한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우리는 일단 부동산에 대한 지식, 네, 끊임없이 쌓아야 됩니다. 끊임없이 쌓아야지만 여러분 그런 이상한 말로 네, 현혹당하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어, 매주 수요일마다 혹시 나는 솔로 혹시 보신 분 계신가요? 나는 솔로 보신 분 계시면 손 한번 들어주실래요? 네, 잠깐 나는 솔로 이야기 한번 할게요. 아, 흑진준이 보시나요? 네, 이번 기수 네, 십육 기인가요? 네, 돌싱 특집 보고 계십니까? 제가 이렇게 남의 말에 흔들리지 말라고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네. 아, 또롱님 또 보세요. 네. 자, 나솔 십육 기 돌싱이에요. 네. 자, 돌싱 특집인데 짝을 맺기 위해서 방송에 나왔고, 네. 여섯 명 대 여섯 명인가요? 이렇게 해서 서로가 서로 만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옥순이라는 사람이 있고요. 네. 강남 부자 딸이에요. 네. 그렇게 보이잖아요. 포르쉐 몰고 다니고. 네. 강남 부자 딸. 그리고 자수성가한 스타트업 대표. 네. 스타트업 대표가 일단은 외모가 평균입니다. 근데 옥순이 워낙 이쁘단 말이에요. 그러나 옥순이가 그 광수를 마음에 들어 했던 거예요. 근데 광수는요, 네, 아름다운 사람이 본인을 관심을 뒀으면은 여기에 집중해야 되는데 집중하지 않았어요. 뭐에 집중했을까요? 이 사람이 집중한 것은요, 남이 하는 말, 남이 하는 말에 집중해서 결국 오해를 하게 되고 옥순이가 나를 좋아하지 않는다, 이런 식으로 해서 흘려보냈다는 거예요. 이걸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는 게, 여러분 투자에 있어가지고 가이드를 제가 제시해드리잖아요. 그 가이드대로만 움직이시고 주변에서 하는 말은요 흘려들으세요. 네. 사는 방법만 알려주는 투자가 아니잖아요. 제가요, 취득세 중과 어떻게 피하고요, 양도세 어떻게 회피하고요, 이런 것들 알려주는 방송이 아니잖아요. 저는 부동산에 대한 철학을 여러분들께 주입을 시켜드리고 있잖아요. 네. 리스크를 제거하는 방법, 먼뜰 만뜰부터 시작해가지고요. 네. 이 가이드대로 가야 되는데 수많은 분들이 이 가이드대로 가다가 이탈을 해요. 왜 자꾸 이탈, 이탈하십니까? 왜 이, 이탈을 하시냐고요.
여러분, 부동산 투자는요 생각보다 쉽습니다. 왜 쉬울까요? 아니, 내가 살고 있는 지역에 내가 이 급지예요. 일 급지 가격이 올라요. 그러면 며칠 있다가 또는 몇 개월 있다가 이 급지 가격이 오릅니다. 이렇게 시차를 주는, 시차를 하루 이틀도 아니고 수개월간 시차를 주는데 쉽지 않겠습니까? 네? 쉽지 않을까요? 대구 보세요. 수성구에 돈 몰리는 거 보세요. 수성구에. 수성구에 돈이 몰린다니까요. 수성구에 돈이 몰리면요, 어디에 올라가겠습니까? 수성구로부터 동심원을 그리면서 이 급지, 삼 급지가 올라갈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러면 여전히 오르지 않은 곳에 또는 입주 물량이 아직 남은 곳에 우리는 진입을 해서 올라타기만 하면 여러분 이 년 뒤는요 웃고 나온다니까요. 매우 간단한 이치. 자, 제가 분양권 매수 옛날에 매수했던 이천이십 년도 분양권 매수해서, 아, 이천이십일 년도 분양권 매수해서, 어, 육십 퍼센트 차익 본 이야기 해드릴까요? 세금 떼고 육십, 육십 퍼센트 해드릴까요? 자, 매우 간단해요. 이걸 계기로, 아, 이 주슨생 투자 신이다. 네. 이런 말을 들었습니다. 이런 말을 들었어요. 제 주위 지인들한테. 왜? 어, 그때 제가 같이 두 명의 지인하고 같이 들어갔거든요. 네. 공동, 공동 투자가 아니고 사라고 했다고요. 왜? 제가 먼저 샀으니까. 자, 여기에 재개발 구역이 있었던 거예요. 재개발 구역에서, 네, 일반 분양을 때린 거예요. 자, 분양을 했습니다. 얼마 분양했어요? 삼억에. 이거는 그냥 제가 말씀드리려고 일부러 삼억이라는 금액 적은 거예요. 삼억에 분양했어요. 그런데 여기 위에 이게 이천, 뭐 예를 들어서 뭐 이십오 년에 입주다 라고 하면 여기는요, 자, 이것도 다 제가 추정할까봐 그냥 인위적으로 제가 적은 거예요. 여기 의미가 없습니다. 여기는, 여기는 일반 분양을 했었고 이천이십, 어, 한 이 년에 분양한 거예요. 사이클하고 관계, 관계없습니다. 지금요. 제가 다른 시점을 적었기 때문에 그래요. 자, 이거는요, 호가가 사억 오천. 호가만 나왔어. 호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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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죄송합니다. 좋은 호자가 아니잖아요. <laughs> 네. 이거죠. 호가. 네. 호가. 네, 간체, 간체자로 적었고, 제가. 자, 호가가 사억 오천에 나왔습니다. 이거는요, 분양가가 삼억이에요. 어떨까요, 여러분? 당연히 초피가 붙어요. 초피. 초피가 딱 붙고, 딱 물량이 원래 계약하고 나서 명의, 명의 계약하고 난 뒤에야 전매가 가능한데, 이때부터 물량이 막 풀리는 거예요. 미친듯이 풀립니다. 그래서 피가, 여러분, 제가 초피에 나오는 물건 바로 잡았으면 제가 삼 점 피 삼천오백에 잡을 수 있었는데, 예? 제가 요거 재고 저거 재고 하다가 얼마 사겠습니까? 피 네, 오천에 삽니다.
그래도 얼마예요? 피가 오천에도 삼억 오천이에요. 맞습니까? 그러면 내가 필요한 돈은요, 투자한 돈, 돈은요, 팔천만 원이죠. 네, 계약금 삼천만 원에 피 오천, 팔천이에요. 팔천. 근데 저는 확신이 있었거든요. 왜? 해당 지역에 입주 물량이 없고, 일단 지금은 엄청나게 큰 대단지 규모가 아파트가 있었는데 그 아파트가 입주가 완료가 되었고, 당연히 분위기가 초일급지, 일급지가 올랐기 때문에 여기는 한 삼 점 오 급지 되거든요. 삼 점 오 급지까지 불이 붙을 것이다. 왜? 여기는 상향 영화가 진행이 되고 있는 지역과나, 아, 지역이기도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바로 옆에 백 미터 떨어졌는데 여기가 사억 오천 호가가 나왔어요. 호가 사억 오천 나왔다는 건요, 자신이 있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전혀 삼억 오천 해서 추후에 일억 더 붙여서 팔았어요. 그러니까 세금 내고 나니까, 네, 세금 내고 나니까 상당히 많은 수익을 얻었다, 얻을 수 있었다는 거예요. 자, 이걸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이유가 뭐예요? 여러분, 시차라는 게 존재합니다. 네. 최상급지가 오르고, 오르고, 삼 점 오 급지에서 브랜드 아파트가 호가 사억 오천을 띄우고, 네. 그리고 옆에 있는 분양권이 초피가 단돈 피가 오천만 원만 올랐을 때, 네. 초피 오천만 원만 붙었는데, 이러면 괴리가 일억이잖아요. 일억. 그러면 판, 사는 거예요. 이렇게. 이 시점에, 이 시대에, 이 시기의 흐름을 내가 보고 사는 거라고요. 지르는 거예요. 이게 바로 스윙 투자입니다. 이거 제가 몇 개월 가지고 있었을까요? 몇 개월 가지고 있었을까요? 여러분, 몇 개월이요? 딱 일 년 갖고 있었어요. 일 년. 일 년 보유하고 육십육 퍼센트 양도세 내고 팔았습니다. 엄청난 수익률이에요. 물론 이 과정을 제가 다 말씀드리지 못해요. 왜 그러냐? 네. 세법적인 문제도 네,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아무튼 간에 여러분, 스윙 투자 또 할 수가 있다고요. 지방에서 네, 투자를 한다 해가지고 내가 돈을 못 벌 것 같습니까? 충분히 많이 벌어요. 오늘 댓글로 아무리 지방에서 사이클 돌아봤자 서울 수익률만큼 수익밖에 수익에는 따라갈 수 없다, 이렇게 적었더라고요. 저는 그걸 보고 아, 참 돌대가리다. 네, 돌대가리다. 서울의 사이클이 언제 다시 올 줄 알고 그거를 내가 시간을 다 허비해야 되냐. 네, 이게 정말 어, 돌머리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추후에 내가 언젠가는 서울에 진입을 하면 돼요. 네.